무엇보다 먼저 다운받을 것은 크롬을 다운받아야겠네요. 자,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엣지 관련해서 설정이 나오는데 일단 엣지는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다가 크롬 다운로드 검색을 해서요. 여기 크롬 다운로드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내 폴더에 다운로드 폴더에 크롬 셋업이 있죠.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크롬이 다운로드 되고 설치가 완전히 됐습니다. 자, 나만의 크롬 만들기 다음 누르시고 다 기본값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기본값 설정, 앱 기본 앱 크롬으로 하는 거 필요하고요. 어디에서나 나만의 크롬을 사용. 여기 보면 학교마다 구글 G Suite 계정을 사용하는 데가 있을 겁니다. 각자 자기 G Suite 아이디나 비밀번호 입력합니다. 이렇게 계정 로그인하면, 자, 요거 프로필에 추가 계속 누르고 확인 버튼 누르고 다 사용, 동기화 사용 누르면 이제 지금 요 학생 노트북, 요 학생이 쓰던 크롬으로 여기가 다 북마크가 동기화가 됩니다. 동기화 버튼 눌러줘야죠. 동기화 사용 중 눌렀죠. 사용 중이 돼 있죠. 그러면 좀 지나면 여기가 동기화가 다 됩니다. 충남교육청에서는 또 웨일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다가 웨일 다운로드 검색하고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 다운로드, 웨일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 역시 클릭해서 설치를 합니다. 역시 이제 네이버 웨일 로그인 누르시고 학교기관 로그인, 웨일스페이스 계정 누르면 됩니다. 역시 이것도 계정을 하고 북마크 가지고 오고 웨지 있는 거 가지고 오지 않아도 돼요. 건너뛰기 하면 됩니다. 다 완료하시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친구가 웨일로, 우리 학교 웨일로 이제 아예 학생들 하니까 북마크가 싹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